창세기 26장 1절 말씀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함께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아이가 태어나면 그 부모가 그 아이를 바라볼 때 참 기쁨이 있습니다. 잘 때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부모님들이 그 자녀를 키우면서 그런 경험들을 하곤 합니다. 그렇지만 아이가 잘 때는 너무너무 예쁜데 방긋방긋 웃고 있을 때는 너무너무 마음이 좋아지는데 그 아이가 울거나 떼를 쓰거나 그렇게 하면 아이를 보는 것도 참 어렵고 힘든 시간이다. 이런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면 손자, 손녀가 태어날 때 그렇게 예쁘다고 하는데 3시간이 넘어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힘들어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곤 합니다. 근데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희락, 기쁨 이런 것이 있기도 하지만 때로는 인생 가운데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가 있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무엇보다 건강에 이상 신호들이 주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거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세계 경제 자체가 참 쉽지 않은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빨간불이 여기저기에서 들어오고 있는 그 시기, 그래서 이전에 풍요롭게 살던 삶에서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고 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속에 거할 수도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삭도 보게 되면 그의 삶 가운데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흉년이 찾아왔었고 그리고 지금 이삭 때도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거주하게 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흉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필요한 땅입니다. 애굽에 있는 나일강이 있는 그 애굽 땅과 달리 애굽 땅은 나일강이 늘 흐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가뭄이 잘 들지 않고 그리고 그 나일강을 끌어와서 농사를 지어서 풍요롭게 이게 풍성한 추석에 그 열매들을 거둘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이 가나안 땅은 강이 없습니다. 그 경계선에 요단강이 있지만 그 가나안 땅에는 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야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됩니다. 그런데 그 땅에 흉년이 찾아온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는데 이 이삭에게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때 이삭이 어떻게 행하였냐면 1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이삭이 그랄 땅, 그 블레셋 땅에 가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흉년이 들었을 때에 한 번은 애굽으로 내려갔고 한 번은 그랄 땅에 거했었는데 지금 이삭이 그랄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왜 그랄 땅에 갔냐면 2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내가 너에게 거주하는 땅에 있으라고 말씀하셔서 이 그랄 땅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창세기 25장 그 앞에 보게 되면 이삭이 지금 머물고 있는 데가 이 그랄 땅보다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애굽 땅과 더 가까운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애굽으로 더 내려가지 않고 오히려 위쪽으로 올라온 겁니다. 블레셋 땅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은 이 블레셋을 포함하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랄 땅도 가나안 땅에 속하는 땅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정복전쟁을 벌일 때도 이 땅도 점령하고 지나갔던 그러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의 땅 안에 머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삭이 애굽으로 내려간 것이 아니라 그 땅 가운데 거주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 상황 속에 놓여질 때에 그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지금 당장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보통은 미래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말씀들이 미래에 성취되는 말씀들을 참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삶 속에 가뭄이 찾아오고 흉년이 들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 지금 이삭에게 다시 한 번 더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씨에 대한 복, 터에 대한 복, 그것을 말씀하셨는데 다시 한 번 더 이삭에게 그 씨에 대한 복, 터에 대한 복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삭이 그랄 땅, 블레셋 왕이 있는 그 땅에 갔을 때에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저질렀던 불신앙적인 모습을 똑같이 반복합니다. 그의 아내 리브가가 너무 아름다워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까봐 두려운 마음 속에 그 리브가를 나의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데 신앙을 갖고 살아가지만 때때로 불신앙적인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삭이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지만 근데 현실 앞에 하나님보다 블레셋 사람들이 더 크게 보이는 겁니다. 흉년으로 인해서 애굽에 내려가진 않았지만 그 블레셋 땅에 거할 때에 어느 순간 갑자기 하나님보다 그 많은 수의 그 블레셋 사람들, 자신 외에는 이렇게 친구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적들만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상황 속에서 불신앙적인 실수를 또 범하게 됩니다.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이와 같은 실수를 했었는데 이 이삭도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오히려 그를 구원해 내시고 그에게 더 많은 복을 내리시고 그 이후에 이 아브라함이 믿음 가운데 더욱 굳건해졌던 것처럼 이삭도 이와 같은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늘 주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속에 이와 같은 불신앙적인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 이삭을 통하여 바닷가의 모래알보다 밤하늘의 뭇별들보다 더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약속하셨던 것처럼, 그리하여 사라를 보호하신 것처럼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보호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불신앙적인 모습이 안 나타나면 좋겠지만 때로는 갑자기 병원에 갔는데 큰 중병에 걸렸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마음이 낙담이 되고 절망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모든 병을 치료하는 분이시고 결국 우리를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 보게 되면 그 이삭이 농사를 지을 때에 100배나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사실은 특별한 농장법이 따로 있진 않았을 텐데 100배나 소출이 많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날 살아갈 때에도 우리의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 원하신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믿음을 갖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삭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이삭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삭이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말씀을 듣고 때로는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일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결국 약속하신 대로 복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처럼 저희의 약함과 부족함 속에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필요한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자녀들도 더 큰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